기업들이 이제 글로벌 진출을 하기 위해서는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. 글로벌 스탠다드 기준에 있어야지만 글로벌 진출이 가능하다고 볼 수 있고요. 반갑습니다. 트랜스링크 인베스트먼트의 박희덕 대표입니다. 저는 벤처캐피탈로 입문하기 전에 삼성물산에서 한국의 중소기업들의 수출입 업무를 담당했습니다. 이천 년도에 케이티비라는 투자회사로 벤처캐피탈에 들어왔습니다. 케이티비라는 투자회사의 그 당시 이제 국내에서 가장 큰 투자회사, 투자자로서 이제 생활을 하기 시작했었고, 한 팔 년 정도 케이티비에서 근무하다가 어, 케이티 투자팀, 씨제이의 투자본부를 역임하고 어, 창업을 하게 됐습니다. 이천 년부터 아이티 하드웨어 쪽이라든지 소프트웨어 쪽으로 투자를 많이 했었고요. 칩 분야라든지 이런 쪽도 투자해서 글로벌 엠 앤 에이 같은 것도 많이 했던 기억이 나네요. 삼성물산에 있을 때 이제 실리콘밸리를 처음 접했었고, 어, 투자자로서 실리콘밸리라는 데를 처음 갔을 때 받았던 충격이 잊혀지지가 않습니다. 그 뒤로 투자 섹터를 활동할 때 이제 주로 해외 진출을 많이 하는 그런 기업들에 대해서 투자를 많이 했고요. 우리나라가 경쟁력 있는 아이티 하드웨어라든지 소프트웨어, 또 부품류라든지 휴대폰 부품이라든지 칩 등 이런 분야에 많이 투자를 했었고요. 최근에는 저희가 아이씨티 서비스, digital transformation이 일어나는 아이씨티 서비스라든지 아이씨티 서비스를 도울 수 있는 비투비 SaaS 솔루션 회사 기업들에 투자를 많이 하고 있고요. 본질적으로는 한국 기업이 미국이라든지 동남아로 진출할 수 있는 기업들에 대해 투자하고 있고요. 한국과 미국과 동남아를 연결할 수 있는 기업들이 주 투자 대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저희들이 투자할 때 기준은 첫 번째로는 이노베이션을 만들 수 있는 건가, 이 기업들의 제품이나 서비스가 정말 어, 사회를 변화시킬 수 있는 건가를 먼저 보고 있고요. 경영진들이 어떤 문제 해결이 있는가, 또 이런 제품과 서비스가 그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가, 이런 부분을 많이 보고 있습니다. 더군다나 digital transformation 시대에서는 콜라보레이션을 잘 하는 부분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보고 있고요. 콜라보레이션이 이제 이노베이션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어, 창업 경영자들의 어떤 수행 능력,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어, 학습해서 성장해 나갈 수 있는 가능성, 그리고 그 부분들을 실제로 사업으로 나타낼 수 있는 execution 능력, 이런 부분들을 많이 중점적으로 보고 있습니다. 투자를 하지 않는 기업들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투자를 하고 그러니까 업체하고 같이 이렇게 지내다 보면은 자기가 했던 말들을 지켜나가지 못하고 어, 좀 과도하게 이야기를 하는 경향이 있는 창업자들이 있습니다. 뭐 그 정도까지는 괜찮은데 아예 지키지 못할 말들을 하는 창업 경영자들이 많습니다. 이런 부분은 도덕성하고는 좀 틀린 것 같아요. 실제로 자기가 수행할 수 없는 부분을 이야기를 했을 때 그런 기업들은 투자를 안 합니다.
투자한 기업들 중에 여러 기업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컬리가 가장 기억에 남고요. 어, 컬리 같은 경우는 초창기에 이제 한국의 벤처캐피탈들이 투자를 하기에 꺼려하던 그런 분야였습니다. 처음부터 상당히 자금이 많이 필요한 그런 투자 분야였고, 또 주주관계 구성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좀 브이씨들이 좋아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니었기 때문에 저희들도 처음 만났을 때 상당히 고민이 많았었고, 그런데 이제 김설아 대표하고 계속 만나면서 그런 의문점들이 하나하나 해결해 나갈 수 있었던 그런 것들이 이제 투자를 결정하게 된 계기였고요. 컬리에 총 네 번 투자를 했었는데 세 번째 투자할 때 외국 기업들이 이제 투자가 들어올 당시에 투자 협상이 다 끝나고 난 다음에 국내 투자했던 벤처캐피탈들과 어, 해외 벤처캐피탈들 간에 이제 계약서에 거버넌스 이슈가 있었어요. 그 거버넌스 계약 조건을 조정하는데 거의 한 사 개월 정도 걸렸었습니다. 글로벌 스탠다드 기준으로 어, 컬리 계약서가 만들어지고 국내에 있는 주주들을 설득하고 한 그 과정이 기억납니다. 글로벌 스탠다드 기준으로 해서 보면은 실제적으로 이제 투자자들의 동의권 문제라든지 의사 결정에 대한 어떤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렇게 콜라보레이션을 잘 하는 계약 구조입니다. 국내 같은 경우는 각 개별적인 투자가들의 권리가 우선적으로 주장이 되는데, 글로벌 스탠다드 기준에는 회사가 성장할 수 있는 어떤 방향으로 의사결정이 내려졌을 때 투자가들이 동의를 해주는 그 구조가 있습니다. 근데 합의 구조라든지 이런 것들이 국내에서는 낯선 환경이었기 때문에 그 당시에 이제 국내 투자가들이 한 열여덟 개 기관 투자가가 있었고 개인 투자가들도 있었는데, 어, 글로벌 스탠다드를 이해시키고 거기에 동의를 할 수 있도록 만드는 그 작업 자체가 시간이 상당히 걸렸다고 생각합니다. 디지털 transformation이 일어나는 영역에 투자를 많이 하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, 결국 이 기업들이 이제 글로벌 진출을 하기 위해서는 회사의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. 글로벌 스탠다드 기준에 있어야지만 글로벌 진출이 가능하다고 저희는 보고 있기 때문에 그런 준비 작업을 사전에 도와준다고 볼 수 있고요. 거기에 경험치가 있는 씨에프오를 소개한다든지 뭐 그런 것들이 이제 중점적으로 하고 있는 것 같고요. 경영진들 입장에서는 처음 경영을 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선택에 어려운 상황이 부딪힐 때가 많습니다. 근데 선택이 옳고 그르고의 문제는 아닌 것 같고요. 어떻게 선택했을 때 어떤 영향이 있다는 것들을 저희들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경험치가 있다 보니까 경영진들한테 말씀드리고 그분들이 선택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하는 게 벤처캐피탈이라고 생각합니다.
정말 부지런합니다. 원래 전문가가 아니었지만은 그 부분을 시작했을 때 전문가로서 성장하는 속도가 학습 능력이 엄청나게 어, 뛰어나고요. 또 뛰어난 학습 능력을 바탕으로 그 실제로 execution을 하려고 하면은 operating 부분에서 상당히 디테일합니다. 하나의 방향성만 맞다고 해서 성공을 하는 게 아니고 그 방향성에 맞도록 회사 임직원들 그리고 주변 그 ecosystem들이 움직일 수 있도록 어, 디테일하게 하나하나 프로세스를 만들어 나가는, 어, 세상에 없는 비즈니스를 만들어 나가는 거기 때문에 팀원들과 같이 만들어내는 어떤 능력들이 성공한 사람들의 특징인 것 같습니다.